자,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이민선 목사가 1997년도에 작곡한 CCM 장르의 곡입니다. 이 곡을 작곡할 때 불과 21살이었다고 합니다. 친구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서 만든 노래입니다. 자, 작곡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는 소수의 이런 교회에서만 불려졌던 이러한 찬양이었습니다. 후에 따뜻한 이 멜로디와 메시지로 인해서 인기가 많아졌고 전국에서 불려지는 찬양이 되었습니다. 자, 한국에서 가장 유명한 CCM 곡 중 하나로 꼽히기도 합니다. 가사는 이렇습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겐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라는 이러한 노랫말입니다. 자, 이 땅에 태어난 사람들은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늘 사랑을 갈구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므로 인생 속에서 내가 사랑을 받고 있다고 생각한 사람들은요, 늘 자신의 삶 속에서 기쁨이 넘치고 또 자신감도 생기고 행복한 삶을 살게 됩니다. 반면에 자신이 사랑받지 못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요, 참으로 불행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환경과 또 좋은 음식과 또 세상에서 좋은 이러한 지위에 있다 할지라도 늘 공허하고 불만족스러운 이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읽은 이 말씀을 보면요, 한 측은하고 불쌍한 여인이 나옵니다. 레아입니다. 자, 이 레아는요, 라반의 딸입니다. 자, 레아는 어느 날 갑자기 생각지도 않았는데 결혼을 하게 됐습니다. 야곱이라는 남자와 결혼을 합니다. 자, 이 야곱은요, 이종사촌입니다. 야곱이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형 에서를 피해가지고 도망한 곳이 바로 외삼촌 집인 라반의 집이었습니다.
어머니 리브가가 어느 날 에서가 하는 말을 들었습니다. 아버지가 죽으면 내가 야곱을 죽일 거야. 이 말을 듣고 깜짝 놀랍니다. 그래서 이제 남편과 상의를 하고 야곱을 불러서 형 에서의 마음이 누그러질 때까지 삼촌 라반의 집에 가서 좀 있다 와라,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하나 당부를 합니다. 삼촌 딸 중에서 한 명을 택해가지고 아내를 삼으라는 것입니다. 자, 야곱이 형 에서를 피해서 라반의 집에 머무를 때에 이 야곱의 마음에 라헬을 사랑하는 이러한 마음이 생겼습니다. 야곱이 라반의 집에 한 달쯤 머물렀을 때 라반이 야곱을 불러서 이런 제안을 합니다. 너가 내 조카지만 언제까지 이렇게 삯도 받지 않고 나를 위해서 일할 수 있느냐? 내 품삯을 어떻게 할지 내게 말하라. 야곱은 기회다 싶어가지고 삼촌 라반에게 이런 제안을 합니다. 품삯은 됐고요. 외삼촌의 둘째 딸인 라헬을 내게 아내로 주십시오. 그러면 내가 외삼촌을 위해서 7년 동안을 제가 봉사하겠습니다. 라반이 들어보니 얼마나 좋은 제안입니까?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라헬을 다른 남자에게 주는 것보다 너에게 주는 것이 낫겠다. 그래서 이제 둘 사이에 이제 서로 약속을 합니다. 7년 동안을 삼촌을 위해서 공짜로 일하고 7년 마지막 날 라헬을 아내로 주겠다는 이런 계약이 성사가 되어졌습니다. 자, 야곱은요, 라헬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7년을 수일같이 여기면서 삼촌을 위해서 일을 합니다. 자, 어느덧 계약한 날이 이르렀습니다. 야곱이 삼촌 라반에게 말합니다. 내 기한이 찼으니 내 아내를 내게 주십시오. 내가 그에게 들어가겠습니다. 라반도 동의를 합니다. 그래서 잔치를 베풀고 사람들을 불러서 성대하게 이제 결혼식을 열어줬습니다. 이제 캄캄한 밤이 됐습니다. 야곱이 숙소에 들어갔습니다. 후에 이제 그토록 원했던 또 기다렸던 이런 여인이 들어왔습니다.
자, 그 다음날 아침이 됐어요. 야곱이 일어나서 보니 그 옆에 자기가 그렇게 원했던 라헬이 있는 것이 아니고 레아가 옆에 누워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자, 야곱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기가 막혔을 겁니다. 일어나서 외삼촌인 라반에게 달려갑니다. 그리고 불같이 화를 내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외삼촌, 왜 나에게 이렇게 행했습니까? 왜 나를 속였습니까? 라헬을 내 아내로 주기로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왜 레아를 줬습니까? 라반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언니보다 동생을 먼저 주는 것이 우리 지방에서 하지 않는 것이다. 이를 위하여 7일을 채우라. 우리가 그도 네게 주리니 네가 또 나를 7년 동안 섬겨라. 야곱이 라헬을 아내로 맞이하기 위해서 라반이 제시하는 말을 듣습니다. 그래서 레아와 7일간의 신혼을 보내고 또다시 라헬을 아내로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야곱도 레아도 라헬도 보안이 봉봉했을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오늘 이 레아에 대해서 같이 한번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실 때 이 레아는 어떤 여인으로 보입니까? 너무나 불쌍한 이런 여인으로 보이지 않습니까? 지금 자신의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는 이 상황, 자신의 아버지, 그리고 결혼해서 자신과 하룻밤을 보낸 이 새 신랑인 이 야곱의 대화를 듣는 이 레아의 마음은 어떠했을까? 그녀의 마음은 무너졌고 이루 말할 수 없는 상처를 받았을 것입니다. 한 번도 생각해 보지 못했던 결혼식이었습니다. 더군다나 자신을 쳐다보지도 않는, 자신을 사랑하지도 않는 남자와 결혼을 한다는 것, 참 이것은요, 어떻게 보면 참 괴로운 이러한 선택입니다. 더군다나 이제 그 남편과 하룻밤을 지내고 났는데 자신의 아버지가 하는 이야기가 일주일 후에 자신의 여동생인 라헬을 또 야곱의 아내로 주겠다는 이 말을 들었을 때 여러분, 레아의 마음이 어떠했을까?
레아의 신혼생활은 참으로 괴로웠을 것입니다. 한 여인으로서 완전히 무너졌을 것입니다. 신혼을 허니문이라고 그러죠. 그런데 이 레아의 신혼의 단꿈은 산산이 부서진 것입니다. 야곱은 라헬을 사랑했습니다. 얼마나 사랑했는지 7년 동안을 삭도받지 않고 일할 정도로 라헬을 사랑했습니다. 그 7년을 수일같이 여기면서 아버지 라반을 섬겼습니다. 또 이 라헬을 위해서 7년, 합 14년을 삭도받지 않고 섬겼던 사람이 야곱이었습니다. 그만큼 야곱은 라헬을 사랑했습니다. 이 레아는요, 남편인 야곱에게는 사랑받지 못하는 이런 여인이었습니다. 남편은 있는데 남편에게 사랑받지 못하는 여인, 참으로 불행한 여인이었습니다. 레아는 남편에게 사랑받지 못한다는 이 자괴감, 또 동생에게 자신의 남편을 빼앗겼다는 열등감, 좌절감 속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레아는 남편인 야곱의 사랑을 갈구합니다. 결혼 후 이 레아의 삶의 이 목표, 삶의 모토는 뭐냐? 내 남편을 찾자는 거예요. 내 남편을 찾자. 이게 레아의 삶의 목표였다는 것입니다. 자, 19세기 러시아 제국에도 이 레아와 같이 남편의 사랑을 갈구하며 산 여인이 있었습니다. 이 모스크바 귀족 가문 출신의 안토니나라는 여인이었습니다. 자, 파티장에서 일생의 사랑을 발견합니다. 바로 러시아 최고의 표토르 차이코프스키입니다. 그날부터 그녀는 그와 결혼해서 살겠다는 이런 꿈을 꾸게 되고 그 꿈을 실천에 옮깁니다. 그가 재직하는 음악원에 입학하고 그에게 연애 편지를 보내고 날마다 하나님에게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 결과 안토니나는 차이코프스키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안토니나는 결혼 이후 평생을 차이코프스키의 아내로 살았지만 행복한 결혼은 한순간도 영위하지 못했습니다. 비운의 여인이었습니다. 신혼의 단꿈도 잠시, 그녀와 표토르의 사이는 점점 벌어집니다. 이 남편이 친구를 우선순위에 두고 아내는 항상 그 친구의 뒤에 두었던 것입니다.
심지어는 아내와의 잠자리도 거부를 합니다. 그런 남편에게 안토니나는 지쳤고 그들 사이는 조금씩 멀어집니다. 급기야 남편은 일방적으로 이혼을 요구하고 별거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안토니나는 결코 차이콥스키의 아내의 자리에서 물러나지 않습니다. 그의 명성과 재산을 탐내서가 아닙니다. 그녀는 그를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또 사랑이 유효한 이상 그들을 갈라놓을 수 있는 존재는 신밖에 없다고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안토니나가 죽은 이유는 명확하지 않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녀의 삶은 미련과 집착의 삶이었습니다. 자, 그녀의 삶이 행복했을까요? 이 안토니나의 이런 삶을 키릴 세레브렌니코프 감독이 차이콥스키의 아내라는 영화를 만들어서 2022년도 제75회 영화제 경쟁 부문에 초청을 받기도 했습니다. 자, 그러면 남편의 사랑을 되찾고자 외치며 인생의 목표로 삼았던 이 레아의 삶은 어떻게 나타나고 있습니까? 자, 빼앗긴 남편, 잃어버린 남편의 사랑을 찾기 위해서 이 레아의 미련과 집착하는 모습이 레아가 자녀를 낳을 때마다 이름을 짓는 그 모습 속에 그대로 나타나게 됩니다. 자, 레아가 첫째를 낳았을 때 아들을 낳았습니다. 자, 이름을 뭐라고 지었습니까? 르흐벤이라고 지었어요. 르흐벤. 자, 이 르흐벤의 뜻이 뭐냐? 보라, 아들이라. 자, 레아가 아들을 낳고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으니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자, 아들을 낳고 이 아들을 낳은 기쁨의 마음이 지금 어디로 향하고 있어요? 남편에게 향하고 있어요. 레아의 마음이 얼마나 남편의 사랑을 갈구한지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내가 아들을 낳았기 때문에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할 것이다. 그래서 이름을 르벤이라 이름을 지은 것입니다. 또 레아가 임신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들을 낳았습니다. 레아가 뭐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시므온이라. 여호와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으므로 내게 이 아들도 주셨다.
이 시므온이라는 이름은 들으심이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이름을 지은 의도가 무엇일까요? 내가 낳은 이 아들을 보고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해 줬으면 좋겠다, 나에게 돌아와 줬으면 좋겠다 하는 이런 마음이 바로 이 시므온이라는 이름 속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이 짠하지요? 레아가 불쌍합니다. 또 레아가 임신을 했습니다. 이번에도 아들을 낳고 레아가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그에게 세 아들을 낳았으니 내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로다. 그래서 아이의 이름을 뭐라고 줬어요? 레위라 지었습니다. 연합함이라는 뜻입니다. 남편의 사랑을 갈구하는 레아의 마음을 우리가 충분히 읽을 수가 있습니다. 또 레아가 임신을 했습니다. 아들을 낳습니다. 레아가 이번에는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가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출산이 멈추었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넷째 아들을 낳은 이 레아가 이름을 유다라 지었습니다. 그런데 이 레아가 한 말을 들어보면 레아의 마음이 변화되어져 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전에는 이 레아의 마음이 항상 누구에게 가 있었어요? 남편에게 가 있었어요. 아들을 낳으면 항상 남편이 나를 사랑해 줄 거야, 남편이 나에게 돌아와 줄 거야, 이런 기대를 가지고 아이의 이름을 지었습니다. 이 레아 평생 원하는 것은 남편 사랑이었습니다. 자, 남편은 한마디로 뭐예요? 남편 바라보기, 야곱 바라보기였다는 것입니다. 남편을 향한 일편단심, 이것이 레아의 마음이었습니다. 그 당시 레아가 제일 잘 부르는 노래가 있었습니다. 앉으나 서나 남편 생각. 이 노래를 제일 잘 부릅니다. 어디에서 뭘 하든지 앉아있든지 서있든지 이 레아의 머릿속에는 항상 뭐예요? 남편 생각밖에 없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남편의 사랑을 되찾을까? 빼앗긴 남편을 되찾을까? 이게 레아의 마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이 레아가 넷째를 낳고는 마음이 바뀌었어요. 어떻게 바뀌었어요? 남편에서 누구에게로 바뀌었어요? 하나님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첫째 아들을 낳고는 르우벤이라고 그랬어요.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으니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둘째는 시므온이라고 했어요. 여호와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으므로 내게 이 아들도 주셨도다. 셋째는 레위라고 했어요. 내가 그에게 세 아들을 낳았으니 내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로다.
그런데 넷째를 낳고는 이름을 유다라 했어요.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라. 자, 레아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겁니까? 바라보는 곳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누구만 바라봤어요? 남편만 바라봤어요. 그런데 이제 바라보는 곳이 바뀌었어요. 누구로 바뀌었어요? 하나님으로 대상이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사고의 전환이 일어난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깨달았습니까? 자신은 평생 늘 남편만 바라보고 살았는데 어느 날 보니까 하나님께서요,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깨닫게 되어졌다는 거예요. 남편에게 사랑받지 못하는 자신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자식들을 주시고 자신에게 힘을 실어주시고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깨달은 거예요. 레아가 남편의 사랑을 받지 못하고 늘 낭망하고 절망 가운데 살아갈 때에 그런 자신을 바라보고 계시는 한 분이 계셨습니다. 누구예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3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라헬은 자녀가 없었더라. 자, 레아가 임신을 해서 첫째, 둘째, 셋째, 넷째 아들을 낳게 한 것도 누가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레아를 축복해 주셨어요. 자, 이 레아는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하나님이 보시니까 라헬은 남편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어요. 그러나 레아는 사랑을 받지 못해. 한마디로 뭐예요? 소외된 여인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레아의 태를 여신 것은 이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태를 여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레아에게 4명의 자녀를 주신 것은 사랑받지 못하는 레아를 축복하셨다는 거예요. 자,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하나님은 약한 자의 하나님, 가난한 자의 하나님, 죄인의 하나님, 병자의 하나님, 이것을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시편 68편 5절에 보면 그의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시편 146편 7절부터 9절에 보면요, 여호와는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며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이시로다. 여호와께서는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도다. 여호와께서 맹인들의 눈을 여시며 여호와께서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며 여호와께서 의인들을 사랑하시며 여호와께서 나그네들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악인들의 길은 굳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듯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지금까지 레아는요, 이것을 알지 못했어요. 그러나 이제 넷째 아들을 낳고 이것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들을 낳을 때마다 늘 남편을 바라봤는데 이제는 그 대상이 누구로 바뀐 거예요? 하나님으로 바뀌게 되어진 것입니다. 레아는 자신의 여동생에게 빼앗긴 남편을 찾아오기를 원했습니다. 이처럼 남편의 사랑을 받지 못하는 레아를 하나님은 주목하셨고 하나님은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아들을 넷이나 주신 것입니다. 드디어 레아가 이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네 번째 아들을 낳고 비로소 이것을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무엇을 바라보며 인생을 달려왔습니까? 레아처럼 남편의 사랑을 얻기 위해서 달려오셨습니까? 자녀를 사랑하기 위해서 달려오셨습니까? 세상에서 물질과 명예와 지위와 권력을 위해서 달려오셨습니까? 이런 나를 하나님은 지금까지 사랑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나의 필요를 채워주셨고 또 나를 높여주셨고 나를 고난의 구덩이에서 건져주셨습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일방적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셨지만 나의 마음은 늘 어디에 가 있었습니까? 세상에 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봐야 하는 내 눈이 늘 세상을 향해 있었다는 것입니다. 내 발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곳을 향해 달려가기에 분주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늘 따스한 눈으로 나를 바라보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필요를 채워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나를 향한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아낌없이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이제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레아가 넷째인 유다를 낳고 비로소 이것을 깨달은 것처럼 이제 우리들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나의 시선을 하나님께로 향해야 됩니다. 나에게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우리들도 찬양과 영광을 돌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남은 나의 여생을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35절 말씀에 보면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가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출산이 멈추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레아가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깨닫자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출산이 멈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출산이 멈췄을까요? 지금까지는 이 자녀들을 낳을 때마다 남편의 사랑을 회복하기를 원했습니다. 찾아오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으니까 이제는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하다 하는 이러한 마음이 그 안에 생겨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러분, 어린아이 신앙일 때는요, 받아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 깨달으니까 여러분, 안 받아도 하나님의 사랑이 이해가 되고 하나님께 감사한 것입니다. 이제는 하나님 한 분만으로도 충분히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깨닫는 신앙, 더 나아가서 성숙한 신앙, 하나님 한 분만으로도 감사할 수 있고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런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